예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장윤정의 어머나를 해보시겠습니다. B 마이너 키고요. 도와 파의 반음을 올리라고 하는 샵이 붙어 있습니다. 자, 일단 첫 마디가요, 못 갖춘 마디거든요. 두 박자 먼저 들어간 다음에 이제 첫 번째 마디가 나옵니다. 이런 식이죠. 그죠? 자, 첫 번째 보시게 되면요, 손가락 일 번으로 그죠? 칠 번 프렛까지 예, 내려오시면 됩니다. 슬라이딩으로. 자, 근데 일 번 줄하고 이 번 줄 동시에 잡죠. 그죠? 그래서 파, 파 치시고요. 파, 파. 자, 일 번 줄이 C입니다. 그죠? 근데 C를 칠 때 일 번 줄, 이 번 줄 동시에 쳐야 되죠. 그죠? 그리고 도샵. 그 다음에 자, 십 번 프렛 잡으시고요. 동시에 일과 이 번 줄 동시에 칩니다. 그리고 다시 구, 칠. 여기까지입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F 샵 마이너죠. F 샵 마이너는요, 구 번, 십 번, 십일 번, 일, 이, 삼 번 줄. 그죠? F 샵 마이너입니다. 그죠? 트라이어드를 잡았죠. 딴. 그 다음 제 E 마이너. F 샵 마이너에서 두 칸 내려오니까 E 마이너입니다. 그죠? 그리고 라샵. 그죠? 딴, 딴, 딴. 그 다음 다시 E 마이너 가지고 이거죠. E 마이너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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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삼 번 줄 구 프렛까지 슬라이딩, 이 번 줄 팔 프렛, B 마이너. B 마이너는요, 손가락 일 번으로 일, 이, 삼 번 줄을요, 칠 프렛 다 잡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그리고 구, 칠, 미레죠, 미레. 자, 다시 해보겠습니다. 천천히 해보겠습니다. 여기까지죠. 그리고 자, 여기까지가 이제 한 코러스입니다. 예. 다시 해보겠습니다. 자, 이거 구 프렛이죠, 그죠? 딴, 딴, 삼 번 줄 구 프렛입니다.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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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, 샵. 그죠? 손가락 일 번으로 레에서 도샵으로 갑니다. 사 번 줄 구 프렛, 팔 샵입니다. 그죠? 아니죠. C죠, C.
그러니까 구, 구, 칠, 육, 사 번 줄 C, 도샵 칠, B 마이너, 그죠? B 마이너 치고 여기까지. 다시 hammering으로, 그죠? 칠에서 구로 hammering입니다. 자, 다시 여기까지. 자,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. 그죠? 여기까지 치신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코러스는요, 어, 같은 멜로디죠, 그죠? 같은 멜로디인데 조금 다르게 칩니다. B 마이너죠, 그죠? 처음에. 자, 첫 번째 마디입니다. B 마이너를요, 약식으로 자, triad로 잡았습니다. 이 번 줄, 일 번 줄 이 플랫, 이 번 줄 삼 플랫, 삼 번 줄 사 플랫이죠, 그죠? B 마이너. 그거죠, 그죠? Triad로 잡았습니다. 딴, 이, 사, 딴, 이, 사, 도샵, C죠, 그죠? 이 번 줄 이 플랫, 삼 번 줄 사 플랫입니다. 그 다음 제 F샵 마이너죠, 그죠? F샵 마이너. 요건데 요거만 잡았죠, 그죠? Triad로. 딴, 따, 단, 따. 삼 번 줄 사 플랫, 삼 플랫. 딴, 따, 다입니다. 다시. 그 다음에 E 마이너. 자, E 마이너는요, D 마이너에서 두 칸. 그죠? D 마이, E 마이너. 자, 다시 해보겠습니다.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. 그죠? E 마이너 치신 다음에요, 오 번 줄, 그죠? 칠 플랫까지 갑니다. 미까지. 그리고 솔이죠. 사 번 줄, 그죠? 사 번 줄 오 플랫 솔. 다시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다시 D 코드 잡죠. 일, 이, 삼 번, 칠 번 플랫, 그죠? 이, 삼, 사 번 줄. 다시, 그죠? 따단, 딴 하고 미, 레. 다시, 그죠? 여기까지. 그런 다음에 이제 옥타브 주법이 나옵니다. 옥타브 주법. 옥타브 주법은 우리가, 그죠? 옛날에 그거 뭡니까? 어쩌다 마주친 할 때 했지 않습니까? 그죠? 요건데요. 자, 같은, 그죠? 음을 한 옥타브 위에서 잡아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가운데 비는 줄은, 그죠? 뮤트를 시켜버리면 되죠. 그래서 이 옥타브 주법이라고 부르는데 옥타브 주법 한번 잡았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해보죠. 그죠? 자, 십이 플랫 그리고 구 플랫입니다. 그죠? 자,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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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십이, 십이, 십구. 그죠? 그 다음 이제 칠까지 갑니다. 십사. 그죠? 십이, 십이, 십, 십사. 다시 십이, 십에서 십이 플랫으로 슬라이딩. 그죠? 다시 또 돌아오죠? 구, B 마이너. 다시 십, 구, 칠, 구, 십, 십사, 십이. 다시, 다시 한번 더 보겠습니다. 다시. 자, 요것을요, 어, 처음에는 천천히 하셔가지고 속도를 올리시면 되거든요. 다시 해보겠습니다. 한 번 더. 자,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천천히 해보시고요. 저는 자, 시범 연주에서 자, 십육 비트 필로 쳤죠, 그죠? 근데 십육 비트 필로 치게 되면 많이 어려우니까요. 처음에는 팔 비트 필로 치시다가 이제 팔 비트 필이 완전히 몸에 익으시면요, 이제 십육 비트 연습하셔가지고 십육 비트 필로 한번 쳐보십시오. 예. 자, 리듬은 십육 비트 필 같은 경우에는요, 그 몸에 리듬이 있게 되게 되면 자기 스스로가, 그죠? 그 어떻게 멋있게, 그죠? 멋있는 어떤 그런 스트로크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굳이 제가 친 거에 연연하지 마시고, 예, 스스로, 그죠? 자기 스스로의 어떤 필로서 한번, 예, 쳐보십시오. 예, 그럼 또 재밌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.